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어쩐 일로 이렇게 먼저 나와 계세요?
<laughs> 좀 오신다는 소식을 들어서.
네.
근데 왜 오늘 어떻게 오신?
아, 그 지난번에 해피버거 만들 때 제가 다음번 영상에 저 더 유명한 엄청난 응원군을 모셔오겠다고 했잖아요.
네네.
다음번에도 세욱씨처럼 저희를 도와줄 수 있는 어, 게스트분을 좀 초빙을 하고 싶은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은 저희를 한테 소개 좀 시켜줄 수 있으실까요?
어, 아, 네, 하지만 오늘 사실 너무 즐겁고 행복하게 이렇게 봉사 아닌 봉사를 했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 자리에 다음 분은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음. 누가 될까요? 연락해 보겠습니다.
아.
<laughs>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소중한 분을 모셨는데 이따 곧 오실 거거든요. 네, 이따 오시면 같이 인사 시켜드리겠습니다. 어? 선배, 누나 오신 것 같은데? 누나 안녕하세요. 어, 뭐가 이렇게 많아요? 주세요. 어이구.
잘 있었어?
어이구. 네.
그랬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누나가 주신 마, 마스크하고 왔는데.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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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세욱이.
<laughs> Special guest 똑순이 김민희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보고 있으면 두근거리는 내 마음 그대는 아시는가요?
아, 우!
아무도 없어. <laughs> 호응 없어.
<laughs> 아무도 없어.
<laughs> 어.
어, 이, 뭘 이렇게 바리바리 맛있는 거?
맛있는 거 해야지. 우리 세욱이 좋은 일 한다고 해주고 누나 아침부터 너무 기쁘게 달려왔어.
나.
근데 어떻게 아시는 사이세요?
아, 누나랑은 저 보이스트롯을 같이 예, 참가했었어요. 제일 처음 첫 번째, 정말 막 두근두근 떨릴 때 누나가 옆에서 세욱아 떨지 마라.
내가, 내가 더 떨었으면서.
<laughs>
<laughs> 같은 대기실, 같은 조.
예, 제가 옆에서 그때 이제 첫 연이 됐는데요.
예.
누나 계속 많이 챙겨주시고, 예, 그래서 계속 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누나 올라가시죠. <laughs> 누나 이렇게 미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 똑순이 김민희 씨입니다.
네.
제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빨리 앉아서 <laughs> 검색.
<laughs> 아, 또 이렇게 뵈니까 너무 좋네요.
안녕하세요. 그러게 말입니다. 이렇게 바쁘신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해피기버 간단하게 소개 좀 해드릴게요.
네, 네, 네,
저희는 그 이천십삼 년도에 보건복지부에서 승인받은 사회복지 엔지오 단체예요.
네.
자식이 있지만 사실 부모님들을 돌보지 않는 분들,
네.
음,
부모가 있지만 부모로부터 혜택을 못 받는 사람들, 그런 분들을 찾아가서 저희가 돕는 일을 하고 있는 엔지오 단체입니다.
네. 너무 기운이 밝아서 구석구석 좀 알고 싶어요.
<laughs> 네, 그럼
<laughs> 소개 좀 해주세요.
그,
네, 네.
간단하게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
그, 그 소개시켜 주시는 동안에 오늘 장을 또 와, 와, 와주셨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주방 좀 빌려주세요. <laughs>
네,
입니다.
요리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하는 게 아니고?
네, 두부 버거.
오늘 또 추석 연휴가 이제 다가오는데
네.
음.
조선족 분들 그리고 탈북자 분들이 추석을 홀로 맞으셔야 되는 분들이 계셔서.
또 그쪽 분들이 두부 요리를 좋아하셔서 저희가 두부를 갖고 추억도 좀 떠올리고 또 사랑도 좀 채우고, 예, 그러시라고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 버거 이름은 두부 해피버거 이렇게 되네.
아, 그래도 되고요.
예.
두부 해피버거.
네.
네.
<laughs>
오늘은 두부 해피버거.
어,
네.
네.
해피하게 한번 재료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원영진 간사라고 합니다.
그냥 눈으로만 살짝 해요. 뭐 <laughs> 대단한 사람도 아닌데 일어나서까지. 이런 거 다 자체가 하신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후원자 개발을 하고 후원자를 관리하는 일을 맡고 있어요.
아, 제일 중요한 일 하시네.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해요.
어휴.
<laughs>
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laughs> 이거 엄청
네. 아유, 오늘 또 일단 두부 버거니까 두부가 꼭 필요하겠죠? 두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치즈 들어가야죠. 또 버거에 치즈가 들어가줘야. <laughs> 음, 지금 이 두 개를 재려고 이거를
아, 만드는데
네.
하는 건가?
수업 생활 하는 바람에 좀 잘 쓰고 있어요.
잘하셨어요. 예. 아, 뭐 소리만 요란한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내가 이거 옛날에 많이 써던 어? 것 같은데 제가 저랬거든요. <laughs> 뭐 해줄까?
아, 누나, 저희 다
준비됐어?
딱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두 분이 해주신, 해주시겠으니까 저희는 빠질게요.
네. 어, 네.
네, 여기 잘 모르실 테니까 뭐 어디 있는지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와서 저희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수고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이고, 편안하게 업무 보세요.
네.
그동안 두 분에서 맨날 요리하셨으니까 오늘은 저희가 아주 맛있게 한번 두부 해피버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너무너무
네.
<laughs>
감사드립니다. <laughs>
두부가 간이 하나도 안 돼 있잖아.
네네.
근데 조금 간을 해야 될 것 같아. 소금 조금만 한, 한 가지만 돌려봐.
한 꼬집.
그리고 부침가루를 일단 요만큼만 넣고 한번 해보자.
네.
너무 또 많으면. 자, 그 다음에 이제 계란 두 개를 어, 잘 깔 수 있지.
네. 계란 두 개를. 네. 제가 또 한 손으로 까기.
응. 그래. 어우야, 손맛이지.
네, 손맛이죠? 음식은.
잘 묻혀봐.
네.
어, 잘 되네. 간 조금만 볼게.
조금 조금만 더 더.
소금이요? 좀 더?
한 꼬집만 더. 다 됐다. 이사장님, 그 중요한 참치가 없네요.
캔이요? 여기 있어요.
아, 거기 있어요? 아, 숨겨두셨구나.
네.
그거요?
<laughs>
네.
오, 주부 스킬.
어, 나 이거 인덕션 사용할 줄 모르는데 너 할 줄 아니?
네?
이, 이사님, 큰일 났어요.
잠금 모드로 해주세요. 네.
빨리 오세요. 저 인덕션을 사용할 줄 몰라요. 옛날 사람이라 저는.
아, 켜서.
이, 삼 초 정도 눌러주시면 이 켜져요.
네.
그러면 요거를 누르면 구. 또 필요한 거 있으면 불러주세요.
네. 아니, 자꾸 이제.
잘하네, 차분히. 일 등 신랑감이야. 누구랑 결혼할지 좋겠는데?
아이, 어디선가
<laughs> 보고 있을 그녀에게.
예, 잘 지내고 있을 미래 신부님, 예.
<laughs>
제가 나중에 맛있는 거 많이 해드릴게요. <laughs> 그래도 고소한 냄새 나는데 그 진짜 명절 때 두부 부침하는 그 냄새.
느낌적으로. 오, 오, 잘했어.
우와.
오!
누나가 하라는 대로 한 겁니다.
<laughs> 난 인덕션 <laughs> 불편하다.
<laughs>
이 불이 세게만 이래야지 그런, 어?
안 맞아요? 그쵸. 예.
이런 마음이.
이거 봐요. 소리 안 나잖아요.
아이고, 소리 안 나잖아요. 아, 이사님.
아. <laughs>
<laughs> 아, 진짜.
그게 안 되네. 누나는 보통 제가 누나가 봉사를 많이 하신다고 알고 있는데 보통 어떤 봉사를 주로 하세요?
응. 어. 봉사라고 말하기에는 부끄러워.
음.
왜냐면 평생을 봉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네, 네.
근데 나야 시간이 나면 하는 거니까.
음.
근데 나는 주로 미혼모, 아이들, 입양기관에서 아이 돌보는 거.
음.
이제 이건 김원희 씨가 이제 대장이 돼가지고 했던 봉사가 있는데, 그거는 아이피에서 심장병, 곧, 곧 하늘나라 가기 일보 직전에 힘든 애들, 그런 애들을 가서 의사 선생님하고 가서 선별을 해서 아이들을 데려와.
네네. 네. 음.
급한 애들만.
음.
그래서 여기 와서 수술을 하는 거야.
생명을 살리시는,
응.
참, 전 주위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이거 왜 하냐.
응.
보여주기식 아니냐.
응.
그런 마음 삐딱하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응. 있어. 맞아. 난 그렇게 생각한다? 야, 보여주기 식이라도 넌 하냐?
<laughs>
<laughs> 어? 너는 명품 보여주고 이럴 때 우리는 봉사 보여주는데 그래, 어쩔래? 아, 오랜만에 연기했네요.
아, 지금 방금, 예, 명품 배우의 명품 연기를 보셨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예, 아우, 진짜 정말 메소드 연기했네요.
<laughs>
이사장님, 큰일 났어요, 여기. 이 완성된 거 좀 세팅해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탁자. <laughs>
이제 밥 대신 이 두부가 이제 딱 준비가 됐고 순서대로 좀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뭐부터 넣을까요?
네, 상추 넣고요.
네.
그다음에 고기 넣고 마지막 계란 하나 딱 올리고 그 위에 어, 하나 올리고 하나 더 올리고.
고기 넣고. 또 올리고 올리고. <laughs>
<laughs>
예쁘게 정성스럽게 좀 얇게 깔을래. 삐져나올까봐.
아,
요만큼 치즈 넣고. 어, 나 비주얼 너무 좋다.
또
나 이거.
누나 그거요?
야, 이거 어쩜 이렇게 잘했니, 너?
네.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접어. 나 접는 방법은 모르겠어.
그래서 위로 접고 고 위
밑에서 위로 접고, 위에서 밑으로 접고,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게 하고. 오, 됐어, 됐어. 이렇게 됐어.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두부 해피버거 완성!
완성! 이사, 이사장님.
이사장님! 이사장님!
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네.
아이고, 아이고.
잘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이제 저희는 여기까지.
아.
예? 저희랑 같이 안 가세요?
아, 사실 누, 누나랑 제가 오늘 오후에 촬영이 있는데 또 오전 시간을 어떻게든,
아, 아, 그러셨구나.
그러니까요. 오, 오전에 이렇게 일해보긴 또 오랜만이에요.
예,
<laughs>
저희들의 마음을 잘 좀 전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가 그러면은 저희가 좀 부탁 하나만 더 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가 이제 추석에 독거 어르신들이나 이런 분들은 더 외롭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응원 메시지 한번 두 분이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노래하는 배우 박세욱 반갑습니다.
똑순이 김민희입니다. 박세욱.
김민희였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해피버거는 계속됩니다. 출동!
출동!
해피버거!
해피버거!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해피기버에 엄청난 큰 힘이 됩니다.